일. 정류회로에서 다이오드를 병렬로 여러 개 접속시킬 경우에 나타나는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이. 과전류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 이. 다음 중 정류회로를 평가하는 파라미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괴환율. 삼. 다음과 같은 용량성 캐패시터를 이용한 평활회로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정류파형의 주파수는 맥동률과 무관하다. 사. 잡음지수가 삼 디비이고 증폭도가 이십 디비인 전치 증폭기를 잡음지수가 오 디비인 종속 증폭기에 연결하면 종합잡음지수는 얼마가 되는가? 이. 삼 점 이 디비. 오. 다음 중 증폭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입력의 신호변화 형상이 출력단에 확대되어 복사시킨다. 육. 다음 중 트랜지스터 증폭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공통 베이스 회로의 전류 이득과 공통 컬렉터 회로의 전압 이득은 모두 일보다 크다. 칠. 다음 증폭기 회로에서 베타 이백인 경우 컬렉터 전류 아이씨는 얼마인가? 사. 일 점 팔육 엠에이. 팔. 외부로부터의 전기적인 신호가 없어도 회로 내에서 전기 진동을 발생하는 회로를 무엇이라 하는가? 일. 발진회로. 구. 발진회로에서 발진을 지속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은 이. 출력 신호의 일부분을 정회원시킨다. 십. 에프엠에서 최대 주파수 편의가 육십 케이에이치제트이고 최대 변조 주파수가 육 케이에이치제트라 하면 변조도는 얼마인가? 삼. 팔십 퍼센트. 십일. 다음 중 변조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반송파의 정보 신호를 싣는 것을 변조라 한다. 십이. 트랜지스터의 스위칭 시간으로 turn-on 시간은 사. 상승 시간 플러스 지연 시간. 십삼. 다음 그림은 이상적인 펄스를 나타낸 것이다. 펄스의 duty cycle D의 식으로 맞는 것은 이 번. 십사. 다음 그림과 같은 논리회로 출력의 값과 그 기능은 삼. 만 천백십일. 코드 변환. 십오. 삼을 그레이 코드로 변환하면 일. 공공일공. 십육. 영과 일의 조합에 의하여 어떠한 기호라도 표현될 수 있도록 부호화를 행하는 회로를 무엇이라 하는가? 삼. 인코더. 십칠. 다음 중 환형 계수기와 같은 기능을 갖는 것은 사. 순환 시프트 레지스터. 십팔. 기억된 내용을 자외선을 비추어 소거시키는 롬은 일. 이피롬. 십구. 디지털 논리소자에서 회로 동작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출력에 연결할 수 있는 동일한 논리 게이트의 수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Fan-out. 이십. 카운터를 이용하여 컨베이어 벨트를 통과하는 생산품의 개수를 파악하려고 한다. 최대 오백 개의 생산품을 카운트하기 위한 카운트를 플립플롭을 이용 제작할 때 최소한 몇 개의 플립플롭이 필요한가? 삼. 구. 이십일. 다음의 정보통신망 구성 요소 중 일반 전화기는 어디에 속하는가? 일. 단말 장치. 이십이. 다음 중 혼합형 동기식 전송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삼. 송신측과 수신측이 비동기 상태에 있어야 한다. 이십삼. 아날로그 전송회선에서 비피에스케이 변조 방식을 사용하여 사천팔백 비피에스의 전송 속도로 데이터를 전송하려 할 때 필요한 주파수 대역폭은 이. 이천사백 에이치제트.
이십사. 다음 중 비에스씨 프로토콜에서 사용되지 않는 방식은 일. 루프 방식. 이십오. 표준화 기구 중에서 주로 데이터 통신의 물리적인 연결 인터페이스와 전자신호의 규격을 규정하는 기관은 이. 이아이에이. 이십육. 데이터의 통신국의 주소, 에러 검출 부호, 프로토콜 제어 등의 제어 정보인 헤더를 부착하는 기능은 사. 캡슐화. 이십칠. 프로토콜의 구성 요소 중 통신할 신호들의 실제 의미란 뜻으로 상호협상과 오류 처리에 대한 제어 정보 등이 포함되는 것은 일. 의미. 이십팔. 전자우편이나 파일 전송과 같은 사용자 서비스를 제공하는 계층은 사. 응용 계층. 이십구. 랜의 전송 방식에서 원래의 신호를 다른 주파수 대역으로 옮기지 않고 전송하는 방식은 사. Baseband 방식. 삼십. 다음 중 유선 홈 네트워킹 기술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삼. 유더블유비. 삼십일. 이동통신에서 반사나 회절 등으로 전파 전송 경로가 다르게 되어 수신 신호의 레벨이 변동이 생기는데 이러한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Fading 현상. 삼십이. 무선통신 시스템에 적용되는 superheterodyne 방식의 수신부를 신호 흐름 순서대로 올바르게 구성한 것은 일. 믹서, if 증폭기, 복조기, 재생기. 삼십삼. 우주잡음 대기가스, 강우에 의한 감쇄, 및 열잡음 등의 영향이 적은 전파의 창에 해당하는 주파수 대역으로 옳은 것은 이 점 일에서 십 기가헤르츠. 삼십사. 광대역 통합망의 계층 구조 중 전달망 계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소프트위치에 의한 다양한 서비스 구현. 삼십오. 종합정보통신망에서 사용자망 간 인터페이스의 기본 채널 구조인 투비 플러스 디의 전송 용량은 삼. 백사십사 킬로비피에스. 삼십육. 광케이블을 집안까지 연결함으로써 기존 방식에 비해 빠르고 안정된 품질의 서비스가 가능한 초고속 인터넷 설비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에프티티에이치. 삼십칠. 정보통신 시스템 구축 시 네트워크에 관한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일. 파일 데이터의 종류 및 측정 방법. 삼십팔. 시스템을 구성하는 각 장비의 기능에 따라 정상 상태를 시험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프로그램은 사. 보수시험 프로그램. 삼십구. 다음 중 티엠엔에서 정의하고 있는 다섯 가지 관리 기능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조직관리. 사십. 스무 개의 전화구간을 메쉬형으로 연결하려면 필요한 회선수는 일. 백구십 개. 사십일. 어떤 펄스의 펄스 시간이 천 곱하기 십 다시 육 세크일 때 이 펄스의 변조속도보는 사. 천보. 사십이. 다음 중 정보통신 시스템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사. 전송 통제기. 사십삼. 터미널과 데이터 전송 회선을 연결해주는 부분으로 터미널 내부의 전기적 신호 레벨과의 상호변환 역할은 어느 부분에서 담당하는가? 일. 회선 접속부. 사십사. 두 개의 음성급 회선을 이용하여 고속의 전송 속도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삼. 역다중화기. 사십오. 티디엠에서 엔개의 신호 출처가 있다면 각 프레임이 포함하는 시간 슬롯은 최소 몇 개인가? 이. 엔개. 사십육. 어느 센터의 최번시 통화량을 측정하니 한 시간 동안에 삼 분짜리 백 개가 측정되었다. 이 센터의 최번시 통화량은 몇 이알엘인가? 이. 오 이알엘. 사십칠. 다음 중 포트 공용 이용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 컴퓨터 포트의 평균 사용률이 낮음으로 낮은 개선을 위해 사용한다.
사십팔. 다음 중 집중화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동기식인 비트 삽입식과 비동기식인 문자 삽입식으로 분류된다. 사십구. 제공되는 프로그램 패키지를 횟수에 관계없이 일정 기간 시청하고 정액제 방식으로 브이오디 콘텐츠를 과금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Subscription 브이오디. 오십. 전화기와 교환기 간의 접속 제어 정보를 전달하는 신호 방식은 일. 가입자선 신호 방식. 오십일. 현재 방송 장비에서 많이 사용하는 전송 방식으로 아날로그 씨씨티비 카메라에서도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동축 케이블을 활용해 고화질 영상 전송이 가능하게 한 방식은 이. 에이치디에스디아이. 오십이. 다음 중 씨씨티비의 기본 구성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스펙트럼 분석 장치. 오십삼. 에이치 삼백이십삼 또는 십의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인터넷상에서 음성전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브이오아이피. 오십사. 다음 중 강우로 인한 위성통신 신호의 감쇄를 보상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이. Angle diversity. 오십오. 다음 중 정지 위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지구 전체 커버 위성 수는 구십 도 간격으로 최소 네 개이다. 오십육. 자유 공간에서 송수신 안테나 간 거리 이 킬로미터의 십 기가헤르츠의 주파수로 통신 링크를 구성하고자 한다. 이에 대한 전송 경로 손실은 대략 얼마인가? 삼. 백십팔 점 오이 디비. 오십칠. 이동전화망의 위치 등록 장치인 에이치엘알의 기능이 아닌 것은 삼. 채널 할당. 오십팔. 고품질의 음성 및 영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동형 멀티미디어 방송은 이. 디엠비. 오십구. 다음 중 비디오텍스의 하드웨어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사. Headend. 육십. 다음 중 메시지 처리 시스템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사. 엠에이치. 육십일. 한 개의 광섬유의 파장이 다른 신호를 단일 빔으로 모아서 전송하는 광다중 전송 방식은 사. 더블유디엠. 육십이. 다음 중 통신 속도와 채널 용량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사. 전송로의 단위 시간당 전달할 수 있는 최대 전송률을 채널의 채널 용량이라고 한다. 육십삼. 십육 진 피에스케이를 사용하는 시스템에서 데이터 신호 속도가 만 이천사백 비피에스라면 변조 속도는 얼마인가? 삼. 삼천백 보. 육십사. 오케이에이치제트의 음성 신호를 재생시키기 위한 표본화 주기는 사. 백 뮤에스. 육십오. 씨디엠에이 통신망에서 주파수 재사용 패턴 케이는 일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기술에 의하여 가능하게 되는가? 일. Orthogonal code. 육십육. 다음 문장의 괄호 에이비씨디이가 순서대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사. 전송 매체, 유도 전송 매체, 비유도 전송 매체, 유선 공기. 육십칠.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백 엠비피에스 디지털 전송용 유티피 케이블의 접속에 사용되는 팔 핀 커넥터 표준 규격은 사. 알제이 사십오. 육십팔. 허브 등이 없는 상태에서 동종 장비 간, 예를 들어 컴퓨터와 컴퓨터 간에 직접 연결하여 정보를 교환할 때 사용하는 케이블은 일. 크로스 케이블. 육십구. 블록 동기 방식 중 문자 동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데이터 전송의 끝을 의미하는 엔드 제어 신호 사용.
칠십. 테스트라는 문자를 아스키 코드 형태로 변환하여 비동기 방식으로 전송할 때 start 비트, stop 비트를 각각 일 비트로 할 경우 전송되는 총 비트 수는 사. 사십 비트. 칠십일. 다음 중 통화로 신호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통신선로를 송신 및 수신선로로 구분할 필요가 없다. 칠십이. 다음 중 디지털 통신망에서 발생하는 slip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Slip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에스에스비 방법을 사용한다. 칠십삼. 다음 중 subnetting을 하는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사. Subnet 분할을 하면 호스트 아이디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칠십사. 아이피브포와 아이피브식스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아이피브식스는 A, B, C, D 등의 클래스 단위로 비순차적 주소 할당 방식을 사용한다. 칠십오. 다음 중 블랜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Broadcast domain을 분리한다. 칠십육. 다음 중 아이피브포의 주소 구성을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삼 번. 칠십칠. 아이피 통신망의 경로 지정 통신 규약의 하나로서 경유하는 라우터의 대수에 따라 최단 경로를 동적으로 결정하는 거리 벡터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프로토콜은 일. 립. 칠십팔. 인터넷 전화망과 유선 전화망 간을 상호 연동시키는 데 시용되는 signaling 프로토콜은 일. SIGTRAN. 칠십구. 전송 제어 프로토콜 중 에이치디엘씨 프로토콜의 시작 flag가 공일일일일일공이면 종료 flag는 어느 것인가? 삼. 공일일일일일공. 팔십. 다음 중 에프이씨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삼. 기기와 코딩 방식이 단순하다. 팔십일. 제어장치를 마이크로 프로그래밍으로 구현하였을 때 하드와이어 제어장치에 비하여 장점이 되지 않는 것은 일. 제어 속도가 빠르다. 팔십이. 다음 중 인터넷 응용에 적합한 객체 지향 언어는 삼. 자바. 팔십삼. 다음 중 아이오 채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멀티플렉서 채널은 복수개의 입출력 장치를 동시에 제어할 수 없다. 팔십사. 다음 진수 표현 중 가장 큰 수는 이. 이백오십칠. 팔십오. 다음 중 컴퓨터에서 수를 표현하는 방식이 아닌 것은 일. 양자화 표현. 팔십육. 다음 중 운영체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윈도우나 유닉스는 명령어 실행과 수행 방법이 같다. 팔십칠. 십진수 오만 육천칠백팔십구에 대한 비씨디 코드는 어느 것인가? 일. 백일, 백십, 백십일, 천, 천일. 팔십팔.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구성하는 요소 장치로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끼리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 연산장치, 제어장치. 팔십구. 다음 프로세스 간 통신에 있어서 직접 통신과 관련이 없는 사항은 이. 한 통로는 두 개 이상의 프로세스와 연관될 수 있다. 구십. 최근 운영체제들은 다양한 기능과 사용자의 편의성을 개선한 지유아이가 개발되고 있으며 컴퓨터 시스템의 운영에 필요한 자원관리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연구도 진행되고 있다. 이와 같은 운영체제의 자원관리 기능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컴파일러. 구십일. 정보통신공사업의 등록 기준에 있어서 법인인 경우 자본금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삼. 일억 오천만 원. 구십이. 다음 중 전기통신사업법령이 정하는 사항을 갖추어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에게 등록하면 경영할 수 있는 전기통신사업은 이. 별정통신사업. 구십삼. 다음 중 정보통신공사의 설계 및 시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감리업체는 그가 감리한 공사의 준공설계도서를 준공 후 오 년간 보관하여야 한다.
구십사. 정보통신의 표준화에 관한 업무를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 설립된 기관은 일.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구십오. 다음 중 구내통신선 로설비에서 충분한 회선을 확보하여야 하는 경우와 관계없는 것은 일. 옥외로 인입되는 국선의 구성. 구십육. 해킹, 컴퓨터 바이러스, 논리폭탄, 메일폭탄, 서비스 거부 또는 고출력 전자기파 등의 방법으로 정보통신망 또는 이와 관련된 정보 시스템을 공격하는 행위를 하여 발생한 사태를 무엇이라 하는가? 삼. 침해 사고. 구십칠. 국선 수용 회선이 백 회선 이하인 주배선 반선의 접지 저항 허용 범위는 얼마인가? 이. 백 오메가 이하. 구십팔. 방송통신설비의 기술 기준에 관한 규정에서 정의한 특고압은 일. 칠천 볼트를 초과하는 전압. 구십구. 정보통신공사업법에서 정하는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감밀한 품질관리 시공관리에 대한 지도 등에 관한 시공자의 권한을 대행하는 것을 말한다. 백. 다음 중 정보통신설비의 사용 점검사에 관한 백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검사 결과가 부적합하다고 판정받으면 즉시 시설물을 해체하여야 한다.